안녕하세요. 알기 쉽게 해설한 데이터베이스 모델링 1일차 강의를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할 내용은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이고요. 자, 그래서 1장에 해당하는 내용을 오늘 수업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강의 목차를 보고 강의할 내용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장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개념. 그래서 첫 번째 챕터에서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이해, 그 다음에 두 번째 챕터에서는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에 대한 이해에 대해서 정리를 하기로 하고요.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정의와 특징에 대해서 간략하게 이제 정의를 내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데이터 관리 시스템이라는 건 무엇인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파일 시스템부터 시작해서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어떤 연혁에 대해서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저희가 주로 이제 데이터베이스에서 주로 사용하고 있는 데이터베이스의 유형은 바로 여기 있는 관계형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이죠. 그래서 관계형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이 기존에 있는 어떤 다른 DBMS들보다 어떠한 특징과 장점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앞으로 데이터베이스는 어떤 식으로 발전을 해나가는지 그런 전체적인 흐름에 대해서 이번 장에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교재 있으시니까 교재 같이 피시고 같이 수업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교재 19페이지 보시면은요. 자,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정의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베이스란 여러 응용 시스템을 통해서 액세스가 가능한 공유된 형태의 통합된 데이터의 집합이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얘기는 공유된 형태의 통합된 데이터의 집합이다. 바로 이런 부분이죠. 여기서 공유되어져 있다라고 하는 말은, 그죠? 네트워크를 통해서 여러 사용자들이 액세스를 할 수 있는 그러한 데이터 집합이다. 이런 의미가 되고요. 그래서 공유되어져 있다라고 하는 거는 데이터베이스가 출현하기 이전에 파일 시스템과는 좀 상반된 그런 어떤 개념이 되겠습니다. 파일 시스템의 특징을 정의하면서 이 부분과 대비되는 부분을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공유된 형태의 통합된 데이터의 집합이다. 자, 이 부분 잘 정리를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밑에 정보와 데이터에 대해서 이제 설명하고 있는데, 뭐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다들 한 번쯤은 읽어보셨던 그런 내용일 겁니다. 그죠? 다시 한번 확인을 하면, 자, 데이터란 현실 세계로부터 단순한 관찰이나 측정을 통해서 수집된 사실이나 값, 이런 것들을 이제 데이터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런 데이터를 모아서, 그죠? 이런 데이터를 모아서 어떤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상황까지 그렇게 이렇게 추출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정보를, 그런 내용을 정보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정보는 데이터를 처리해서 얻어진 결과라고 이렇게 정의할 수 있습니다. 예, 간단하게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럼 이러한 데이터베이스의 특징에 대해서 예, 여러분들 20페이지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데이터베이스의 특징에는 첫 번째로 이제 데이터의 독립성에 대한 얘기가 나오죠. 데이터의 독립성에는 거의 책에 나와 있는 것처럼 물리적 독립성과 논리적 독립성, 예, 이 두 가지로 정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물리적 독립성이라는 건 데이터베이스의 사이즈를 늘리거나 그 다음에 성능의 향상을 위해서 파일을 늘리거나 새롭게 추가하더라도 관련된 응용 프로그램을 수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또 특히나 데이터 파일의 위치를 바꾼다 하더라도 논리적으로 프로그래밍에서 수정해 줄 부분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물리적으로 수정해 줄 부분이 아무것도 없고요. 자, 그 다음에 논리적 독립성이라는 건 데이터베이스는 논리적인 구조로 다양한 응용 프로그램의 논리적인 요구를 만족시켜 줄 수 있다. 그래서 어떤 하나의 그 데이터베이스를 여러 애플리케이션에서 이렇게 액세스 해가지고 사용할 수 있는 어떤 논리적인 독립성을 유지시켜 줄 수 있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항목이 이제 데이터의 무결성 유지에 관한 내용입니다. 데이터의 무결성. 그래서 데이터의 무결성이라고 하는 건 쓸데없는 데이터가 존재하는 경우의 수를 방지하겠다라고 하는 게 데이터의 무결성이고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데이터의 보안성입니다. 보안성이라고 하는 건 여러분도 쉽게 아시겠지만 권한도 없는 사용자가 데이터에 액세스를 한다거나 데이터베이스에서 어떠한 일을 할 수 없게끔 이렇게 정의를 하는 걸 보안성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데이터의 불일치 배제. 이것도 데이터의 무결성과 일관된, 그죠? 같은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데이터의 중복성 감소. 그래서 어떠한 데이터를, 그죠? 한 번만 정의하는, 저장하고 있으면 되지, 여러 군데 같은 데이터를 저장할 이유는 없다라고 하는 얘기죠. 그래서 효과적으로 데이터가 저장되어질 수 있게끔 그런 식으로 이제 정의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게 이제 바로 데이터의 중복성 감소입니다. 자, 그 다음에 책에는 안 나와 있는데 한 가지만 더 정의를 해주시면 데이터를 공유할 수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다. 앞에서 이렇게 정의된 내용이죠. 자, 이 부분도 한 가지 데이터베이스의 특징으로 체크를 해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가볍게 부담 없이 정리를 하시고, 자, 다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에 대한 이해. 자, 그래서 첫 번째로 이제 파일 시스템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일 시스템은 기본적으로, 그죠? 데이터를 저장하는 가장 초보적인 형태의 그런 어떤 시스템을 파일 시스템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지금은 많이 쓰이지는 않지만 그래도 일반적으로 이 그 데이터베이스의 특징을 이해를 하시려면 파일 시스템이라는 게 어떠한, 그죠, 모습을 가지고 있었는지에 대해서 이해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파일 시스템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파일 시스템은 각각의 파일 단위로 업무와 관련한 데이터를 저장하며, 그죠? 이러한 파일들을 처리하기 위한 독립적인 애플리케이션과 상호 연동되어져 있어야 된다. 자, 이렇게 특징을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내용이 파일 시스템은 파일 단위로 업무를 처리한다라고 하는 내용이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예, 파일 1, 파일 2, 파일 3, 파일 4, 파일 5 이렇게 다섯 개의 파일로 나뉘어져 있는데, 예를 들어서 여기에는 인사, 그 다음에 여기에는 뭐 회계, 그 다음에 여기에는 뭐 급여, 그 다음에 여기에는 뭐 영업, 예, 그 다음에 여기는 뭐 생산, 이런 업무들이, 그죠? 파일 단위로 이렇게 처리가 되어지게 됩니다. 파일 단위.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여기 보시죠. 파일 시스템의 단점에서 이제 데이터의 중복성이라고 얘기를 하죠. 데이터의 중복성. 데이터의 중복성이 뭐냐면 인사 문제를 처리하기 위해서는 이 파일 1에, 그죠? 사원과 관련된 정보가 이렇게 들어가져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회계에 대한 내용을 처리를 하기 위해서도 어떤 사원과 관련된 내용이 포함이 되어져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급여 내역을 처리하기 위해서도 사원과 관련된 내용이 저장이 되어져 있어야 되고, 영업도 마찬가지고 생산도 마찬가지고, 맞습니까? 다들 이렇게 사원과 관련된, 그죠? 사원과 관련된 정보가 이렇게 부분적으로 포함이 되어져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사원들에 대한 어떤 인사 내역, 그 다음에 뭐 회계는 좀 그렇지만 예, 급여 내역, 아니면 영업 내역, 그 다음에 생산 내역, 이런 어떤 프로세스들을 예, 데이터로 저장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파일 단위로 업무를 처리하기 때문에 하나의 파일에서 어떤 프로세스를 처리하기 위해서는 관련된 요소를 가지고 있어야 되고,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각각의 중복된 데이터를 이렇게 유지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중복된 데이터를 유지하고 있었을 때 문제가 되는 건 어떠한 하나의 파일에서 데이터를 수정했었을 때 다른 파일도 같이 수정이 되어져야 되는데 이런 것들을 보장하기가 쉽지 않다라고 하는 얘기죠. 그래서 데이터가 중복되어져 있음으로 해서 데이터 일관성도 역시 보장을 받을 수 없는 예, 그러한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제 데이터의 종속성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데이터의 종속성이라고 하는 얘기는 뭐냐면 파일은 공유된 형태의 데이터가 아니라 어떤 특정한 애플리케이션과 상호 연동되어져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떤 특정한 애플리케이션과 상호 종속적으로 예, 운영이 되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게 이제 파일 시스템의 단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현재 일반적으로 사용되어지고 있는 유형은 아니기 때문에 자세하게 내용을 정의하실 필요는 없고요. 어찌됐든 파일 시스템이라는 게 있고 파일 시스템은 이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다. 이 정도만 정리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다음에 이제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DBMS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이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이 출현한 이유는 여기 보시면 파일 시스템의 단점을 극복하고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해 출현한 시스템이며 사용자 애플리케이션과 데이터베이스 간의 인터페이스 역할을 하는 논리적인 프로그램이다. 그래서 논리적인 프로그램이라는 말이 그죠? 중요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체크를 해주셔야 되는 내용입니다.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이다, 이 말만 들었을 때는 어떤 하드웨어적인 장비나 기계장치를 연상을 하시게 되는데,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이라는 건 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오피스라든지 이런 것들과 같은 어떤 응용 프로그램입니다. 하나의 응용 프로그램이죠. 자, 그러면 일반적으로 이제 사용자들은, 그죠? 사용자들은, 그죠? 데이터베이스 관리 도구라든지 아니면 애플리케이션, 그 다음에 기타 애플리케이션 등을 이용해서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에 SQL 문장으로 명령을 이제 날리게 되죠. 그러면 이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은 사용자가 보낸 이 SQL 문장을, 그죠? 해석하고, 그 다음에 구문에 맞는지를 검사하고, 그 다음에 이제 무결성을 체크하고, 그 다음에 보안에 대해서도 체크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컴파일을 해서 데이터베이스 엔진에서 그 내용을 처리한 다음에 그 처리된 결과를 다시 사용자한테 이렇게 보여주는, 그죠? 그래서 데이터베이스와 어떤 그 사용자 간의 논리적인 인터페이스, 그죠? 인터페이스 역할을 하는 논리적인 프로그램을 바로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떠한 명령을 수행하게 되면 그런 모든 프로세스를 처리하는 게 바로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이다 라고 정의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러한 데이터베이스는 모델에 따라서 이제 계층형, 그 다음에 망형, 그 다음에 관계형, 그 다음에 객체지향, 그 다음에 객체관계형, 이러한 유형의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으로 이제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이란, 그죠? 데이터베이스와, 그죠? 사용자 애플리케이션과 데이터베이스 간의 인터페이스 역할을 하는 논리적인 프로그램이다. 자, 잘 정리를 해두시고요. 이 그림 정확하게 정리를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러한 어떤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의 유형 중에서 첫 번째로 계층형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에 대해서 첫 번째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보시면, 자, 계층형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 자, 그래서 계층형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은, 자, 여기 보시면 계층적으로 데이터가 상하 종속적인 관계로 구성되어져 있으며 데이터의 액세스 속도가 빠르고 그 다음에 데이터의 사용량을 쉽게 예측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지만 변화하는 프로세스에 대한 적응이 쉽지 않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 entity라고 하는 것들 있죠. entity라고 하는 것들은 하나의 그죠? 저장 단위입니다. 데이터로 저장되어질 항목들을 entity로 정의를 하게 되고요. 그래서 이러한 entity들이 상하 종속적인 관계로 구성이 되어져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떤 폴더를, 그죠? 문서라는 폴더를 만들고 그 문서라는 폴더 안에는 또 여러 개의 또 다양한, 그죠? 항목들의 폴더들이 있고 그 다음에 또 그 폴더 안에는 또 다양한 이렇게 폴더들이 있고 이런 식으로 이제 계층적으로 이렇게 구성되어져 있어서 Hierarchical Database Management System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런 식으로 계층적으로 데이터가 구성이 되어져 있으면 여러분들도 경험해 보신 적이 있으시겠지만 폴더 관리를 체계적으로 하게 되면 내가 원하는 자료를 찾기 위해서 보다 더 쉽게 빠르게 접근할 수 있죠. 자, 그런 것처럼 Hierarchical Database Management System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계층형으로 데이터가 구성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데이터를 액세스하기 위해서는 몇 단계만 거치면 쉽게 액세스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데이터의 액세스 속도가 빠르다고 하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는 데이터의 사용량을 쉽게 예측할 수 있다라고 하는 장점을 가지고 있어요. 기본적으로 계층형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데이터의 사용량을 쉽게 예측할 수 있다. 자, 이런 일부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자, 변화하는 프로세스에 대한 적응이 쉽지 않다라는 단점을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자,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여기 있는 entity 5번 중에 일부분의 내용을 예를 들어서 업무가 바뀌어서 entity 9번이나, 그죠? 9번으로 옮긴다면 아니면 entity 5번 자체를, 그죠? 여기 있는 entity 4번 자체에, 그죠? 밑으로 이렇게 같이 이렇게 이동을 시키고자 한다면, 그죠? 자, 여기 보시면 자, 서로 상하 entity 간은 상하 종속적인 관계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쪽에 있는 entity를 이쪽으로 이동하거나 이쪽 일부를 옮긴다면, 그죠? 이 상부 위에 있는 이 상위 계층에 있는 entity의 일부 요소들도 같이 이렇게 이동이 되어져야 되거든요. 맞습니까? 그러니까 업무가 변화했다고 해서, 그죠? 단순히 쉽게 데이터를 이동하기가 쉽지 않은 구조로 되어져 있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변화하는 프로세스에 대한 적응이 쉽지 않다라고 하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자, 그러면 지금의 일반적으로, 그죠? 가장 많이 지금 현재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하고 있고 또 활용하고 있는 집단은 기업이죠. 기업. 자, 기업은 기본적으로 이제 프로세스가 자주 바뀌고 그런 어떤 변화하는 프로세스에 대해서 능동적으로 이제 적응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적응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 회사의 가장 중요한 기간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는 데이터베이스가 이런 식으로 이제 경직된 형태의 모습을 갖는다면 기업의 입장에서는 참으로 답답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계층형 데이터베이스는 데이터의 액세스 속도가 빠르고 그 다음에 데이터의 사용량을 쉽게 예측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일부 장점을 가지고 있지만 이런 어떤 변화하는 프로세스에 대한 적응이 쉽지 않다라고 하는 이런 하나의 결정적인 단점 때문에 일반적으로 현재 많이 사용이 되어지지는 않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예, 여러분들 BOM이라고 아시나요? BOM. 예, Bill of Materials 해가지고 예, 자재 소요 수급 계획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런 어떤 그 자재 소요 수급 계획은 뭐냐면 예를 들어서 하나의 볼펜이 있다. 볼펜이 있으면 이 볼펜은, 그죠? 이 볼펜은 머리와 뭐 몸통과 그 다음에 꼬리로 구성이 되어 있고, 그리고 머리는 뭐와 뭐로 구성이 되어 있고, 몸통은 또 뭐와 뭐로 구성이 되어 있고, 또 꼬리는 뭐와 뭐로 구성이 되어 있고, 그죠? 또 얘는 또 뭐와 뭐로 구성되어 있고, 이런 식으로 계층형으로 이렇게 계속 내려가는 구조를 가지게 됩니다. 그죠? 자, 그럼 예를 들어서 여기 있는 머리가 만약에 이쪽 뒤에 와서 갖다 붙는다 라고 얘기를 한다면 이건 다른 제품이 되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어떤 일부 업무에서는 아직까지도 국한적으로 사용되어지고 있는 경우가 예, 없지는 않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챌린저 아시나요? 예, 이 챌린저의 부품 구성 내역을 이 hierarchical DBMS로 이제 구성을 했다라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 한정된 업무에서는 사용이 되어질 수 있지만 보편적으로 일반적인 어떤 기업의 환경에서는 적합하지 않은 예, 그러한 DBMS다. 예, 이 정도로 정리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계층형 데이터베이스 자, 정리하시고 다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네트워크 데이터베이스 management system입니다. 네트워크 데이터베이스 management system. 자, 그래서 이 네트워크 데이터베이스 management system은 hierarchical database management system의 결정적인 단점이었던 어떤 상하 종속적인 계층형인 관계로 상하 종속적인 관계 구성되어져 있는 있어서 발생하는 그런 어떤 계층형 데이터베이스의 단점을 극복하기 위해서 여기 보시면 서로 대등한 관계로 구성한 시스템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자, 여기 보시면 데이터 구조를 네트워크상의 노드 형태로 논리적으로 표현한 데이터 모델로서 각각의 노드, 여기서 노드라고 하는 건 예, 그죠? 자, 시스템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자료를 정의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료. 그래서 데이터로 정의되어질 항목들을 entity라고 하고요. entity라고 하는데 여기서 말하는 노드라고 하는 건 예, 여러분들 일반적으로 운영체제나 네트워킹에서 노드를 뭐라고 얘기를 하시죠? 자, 일반적으로 예, 운영체제나 네트워킹 공부하시면서 노드라는 말씀 많이 들어보셨죠? 자, 노드라고 하는 건 네트워크상의 어떤 하나의 연결 지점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네트워크상의 어떤 하나의 연결점. 자, 그래서 이런 어떤 데이터가 저장되어질 것, 예, 그죠? 내용들을, 데이터가 저장되어져야 될 항목들을 네트워크상의 노드 형태로 이런 식으로 서로 대등하게 예, 구성한 이러한 시스템을 바로 네트워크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네트워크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은 구성과 설계가 복잡하고, 자, 그리고 궁극적으로 데이터의 종속성을 해결하지 못한 시스템이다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자, hierarchical 관리, 그죠? 데이터베이스 management system의 가장 큰 결정적인 단점이었던 데이터의 종속성을 해결하기 위해서 제시가 되어졌지만 구성과 설계가 복잡하고 또 궁극적으로 데이터의 종속성을 해결하지 못한 그러한 시스템이다. 이 정도로만 이제 정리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